무양대군 납시오.
남의 약점인 목을 잡아뜯고 절대로 놔주지 않는 잔인무도한 이리, 이자가 진정 역적의 상이다.
안녕하세요. 주민센터 센터장입니다. 계유정난이라는 역사적 사실에 작가의 상상력을 더해 만들어진 웰메이드 사극의 진수, 영화 관상입니다. 김동혁 작가는 이 각본으로 2010년 영화진흥위원회 시나리오 공모전 대상을 수상했는데요. 거의 장편 소설이나 대하 드라마 수준의 방대하고 묵직한 분량이었으나 한재림 감독의 각색을 거쳐 한 편의 영화로 탄생했습니다. 우아한 세계의 한재림 감독과 송강호 배우가 다시 만나 화제가 되기도 한 이 작품은 한 관상가의 일대기를 넘어 한 시대를 살며 역사의 광풍에 휘말린 인물들의 욕망을 가벼운 듯 유쾌하게 표현하면서도 그 안에 담긴 묵직한 주제를 잃지 않았는데요. 그래서인지 감독과 송강호, 조정석 배우의 첫 사극 도전임에도 무려 913만 관객을 동원하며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자, 그럼 이 영화에 담긴 감독과 배우의 숨은 디테일과 소소한 TMI까지 낱낱이 zoom in 시작하겠습니다. 언제나 줌센의 영상은 영화를 먼저 보고 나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니놈들이 내 목을 베러 왔구나.
영화는 정체를 알 수 없는 한 노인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누군가로부터 목숨을 위협받고 있는 걸까요?
내 끝이 좋지 않을 거라고 그랬네. 목이 잘릴 상이라고 말이야. 관상쟁이가 그랬어.
처음엔 그저 이야기를 시작하는 화자로 보이는 것 같으나 영화를 끝까지 다 보고 나면 이 장면이 떠오르며 불화를 탁 치며 감탄하게 되는데요. 원래 시나리오에는 이 첫 장면과 마지막 내경이 한명회에게 목이 잘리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장면은 없었다고 하는데요. 감독은 한 인물의 비극에만 국한된 것이 아닌 더 큰 이야기, 즉 긴 역사 앞에 과연 승자가 존재하느냐는 질문을 하기 위해 승자인 한명회의 비루한 모습으로 시작하는 설정으로 각색했습니다. 역사는 승자에 의해 기록된다는 말이 있듯이 이 영화의 주인공은 내경이지만 긴 역사의 주인공은 어쩌면 다른 사람일 수도 있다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조선 최고의 관상쟁이였어.
영화의 엔딩과 수미상관을 이루는 바다의 파도로부터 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용한 관상쟁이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그의 집을 찾고 있는 연홍과 그의 수하. 이곳은 서해안의 변산반도 국립공원 바닷가에서 촬영했고, 이 산은 영화 왕의 남자 등 여러 사극의 촬영지로 유명한 양평의 유명산 설매재에서 촬영했습니다.
뭐야,
내경의 집은 괴산에 있는 드라마 바람의 화원 세트에서 촬영했습니다.
경치 좋고.
그런데 바다가 보인다고? 사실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마음에 드는 산을 찾지 못해서 저 뒤에 보이는 벌판에 바다를 CG로 심어 만들었습니다. 술에 취해 잠든 내경을 깨우는 팽언. 조선 최고의 관상가를 어떻게 등장시켜야 할까 고민했는데요. 누추하고 초라한 곳에서 자고 있다가 햇빛의 후광 효과를 이용해 그의 능력을 부각시켰습니다.
전태궁의 눈썹이 까맣고 눈이 작고 동그란 갓쓴 양반. 전태궁의 눈빛이 제복이 없고 눈썹이 까맣고 눈이 작고 동그란 것이 장사엔 관심도 없지 않소.
오, 진짜 무슨 도사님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바람님은 장사에 관심도 있고 소원도 있소만 비단이나 팔사업이라 코와 빛이 돌고 입술이 붉은 게 무단기가 있어 보이긴 한.
앞으로 연홍과 어떤 일을 벌이게 될까 하는 기대감이 생기는 효과까지 얻었네요.
괜찮네.
한양의 연홍이란 기생집 들어보셨소?
거기 모르는 사람도 있어.
이 대사는 현장에서 배우들이 만들어낸 대사입니다. 어우야, 조선시대의 시스루라니. 이 옷은 영화 왕의 남자에서도 의상을 담당했던 심현섭 의상 감독이 만들었습니다. 연홍의 의상은 화려한 기생의 의상을 만들기 위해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레드와 옐로우 같은 원색이 주는 화려함은 영화와 결이 맞지 않는 것 같아 무채색 톤의 화려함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의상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혜수 누나.
우리 집에서 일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어?
뭔가 고급스럽게 섹시한 혜수 누나입니다.
그런 거는 주로 제가 얘기를 합니다.
송강호, 김혜수 선배에게도 밀리지 않는 뽀시래기 조정석의 능청스러움.
나 비벼!
감독은 건축학 개론의 납득이를 너무 인상적으로 보고
막 비벼! 환상!
전형적인 사극의 고전 연기를 하면 새로울 것 같아 캐스팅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송강호 배우에게는 넘버 3 때 선배와 비슷한 배우가 나왔다며 조정석 배우를 소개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첫 만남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하얗고 마른 조정석 배우를 보고 감독은 잠깐 고민했지만 오히려 송강호 배우가 세련되면서 서민적인 느낌이 나는 마스크가 좋다고 적극 추천하게 됐다고 합니다. 연홍과 팽언은 원래 시나리오에는 없던 인물인데 각색 단계에서 만든 캐릭터입니다. 특히 팽언은 내경의 또 다른 모습에서 파생된 캐릭터인데요.
우리 형님은 딱 관상만 보시고.
원작의 내경이라는 한 명의 인물에서 내적 갈등과 인간적인 모습, 부성애 등을 표현하는 또 한 명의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진영아!
마을에 내려가 붓을 팔고 돌아온 내경의 아들 진영.
당시 시트콤 하이킥 짧은 달의 역습과 학교 2013으로 아이돌급 인기를 누리게 된 이종석 배우.
뿌잉뿌잉.
진영 역으로 아이돌 출신 배우를 여러 명 추천받았지만 영화 코리아에서의 경섭이 가진 슬픈 눈과 외로운 이미지가 사회의 희생양이 되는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것 같아 이종석 배우를 캐스팅했습니다.
선비가 되어 어찌 그런 일을 한단 말입니까?
과거 양반이었으나 역적으로 몰려 몰락하게 된 내경의 집안.
저도 이제 아이가 아니옵니다.
대선배 앞에서도 전혀 기에 눌리지 않는 두 신인 배우 이종석과 조정석. 송강호 배우가 충분히 장면을 잡아먹을 만한 포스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먼저 두 신인을 웃겨주면서 긴장을 풀어주고 후배들에게 기를 나누어주면서 촬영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 좋은 연기가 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답답하네 진짜.
따귀를 맞은 후 조정석 배우가 송강호 선배 멱살을 잡는 애드립을 펼쳐 촬영장이 웃음바다가 됐지만 아쉽게 그 장면은 삭제했습니다.
아까 그 연홍이라는 곳에 갈 것이다. 내 관상으로 우리 집안을 이렇게 세울 것이다.
관상을 싫어하는 아들에게 장사하러 간다고 편지를 쓰려 했으나 그럴 줄 알고 먼저 편지를 쓰고 떠난 진영. 감독은 이 장면에 나오는 음악을 정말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이 영화의 음악은 감독의 전작 연애의 목적과 장화홍련, 왕의 남자, 괴물 등 OST로 유명한 영화의 음악을 만들었던 이병우 음악 감독이 맡았습니다. 감독은 너무 전통 사극 같지 않았으면 좋겠다며 현대적이면서 전통적인 음악을 만들어달라는 어려운 주문을 했다고 하는데요. 역시 영화 음악의 거장답게 이렇게 세련된 음악을 만들어냈습니다.
건강해라.
그렇게 아들과 헤어진 후 한양에 입성해 연홍의 기방을 찾은 내경과 팽헌. 이곳은 하동의 최참판댁 촬영지에서 찍었습니다.
출석 한번 거하게 챙겨보거라.
역시 한양이 틀리긴 틀려.
아이고, 정신 못 차리는 것도 잠시 술이 들어가자 풍류를 즐기는 두 사람. 이게 뭐야? 조선 팝핀? 흔히 추는 덩실거리는 춤 말고 새로운 춤을 춰보라는 감독의 주문에 조정석 배우가 즉석으로 춤을 만들었고 송강호 배우도 흥겨워 따라 췄다고 하는데요. 원래 팽헌 혼자 출 예정이었는데 둘이 춤을 추는 모습을 본 감독이 내경과 팽헌이 함께 춘다는 설정으로 바꿨습니다.
한 잔을 따라 먹어라.
여자들에 둘러싸여 정신없이 풍류를 즐기다 보니
손님 받아 손님. 거기 약조문 안 보이시오?
아이고, 노예 계약서에 사인을 하고 말았네요.
아니 언제까지 손님을 받을 것이요?
워라벨은 개나 줘버리고 쉴 틈 없이 일을 해야 하는 불공정 거래의 현장.
하루 종일 쉬지도 못하고.
아유, 깜짝이야 진짜.
오, 말의 연기가 훌륭한데요. 이 말이 훈련된 말이 아니라 어떻게 움직일지 전혀 예측을 못해서 말의 움직임에 따라 두 배우가 동선을 바꿔가며 연기를 해야 했다고 합니다.
네 목젖이 튀어나온 것이 성질 때문에 팔자망칠상이라고.
이 대사는 이후에 벌어질 팽헌의 운명에 중요한 복선이 되는데요.
세상에 성질 부렸을 때는 것이 뭐가 있겠.
후반부에 이 복선을 표현하기 위해 조정석 배우 목에 목젖을 CG로 그려 넣기까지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곳이 수상쩍다.
평소엔 멀쩡하다가 슛만 들어가면 펼쳐지는 조정석 배우의 두리번거리는 연기. 감독은 상황만 던져주면 두 배우가 알아서 장면을 더 풍성하게 해주니 그저 고맙고 행복했다고 하네요. 기방 VIP와의 연을 만들기 위해 연홍의 은밀한 공간에 잠입한 내경과 팽헌. 이곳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데 어이쿠, 참고로 이 영화는 15세 이상입니다.
또 가렸어, 또 가렸어.
사실은 카메라를 보고 있지만 마치 야동을 보고 있는 듯이 리얼한 표정 연기.
사헌부 장령 어른께서 오셨습니다요.
김종서 대감의 수하가 아니냐.
김종서 대감? 어쨌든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겠는데요.
이 함께 동업하는 김내경이 옳습니다. 제게 장령 어른을 도와 일을 처리하라 하였습니다.
분명 저 셋 중에 범인이 있소만.
미궁에 빠진 살인사건을 해결해야 하는데요.
내 시신을 봐야겠소.
제 이름은 내경, 탐정이죠.
남편이요. 부인을 왜 죽였소?
범인을 잡아 권력을 향해 한 발짝 다가선 내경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날 밤에 어떤 집단으로부터 납치를 당하게 되는데,
그놈이냐? 관상만으로 범인을 찾아냈다는 놈이.
목소리만 들어도 누군지 알 것 같지만 아직은 비밀이니까 얼굴이 보이지 않는 건 이 영화의 매우 중요한 설정입니다. 뛰어난 관상가의 능력이 통하지 않는 위험한 사람은 얼굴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설정인데요. 마치 슈퍼맨의 크립토나이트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얼굴을 보이지 않게 조명을 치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후환이 될 수 있다. 죽여라.
순간적인 기지를 발휘해 겨우 목숨을 건질 수 있게 된 내경. 앞으로 다가올 풍파를 예고하는 모래폭풍에 휘말리는 꿈을 꿉니다. 수양대군 쪽 사람들에게 납치를 당했다가 김종서 쪽 사람들이 구출해준 상황.
가져가서 돈이고 뭐고 목 날아가겠다.
김종서 대감께서 보자시는데 싫다는 사람도 다 있고.
관상을 보는 눈뿐 아니라 귀도 굉장히 밝은데요.
어디 있어 김종서 대감?
그걸 또 듣고 김종서 대감을 만나러 갑니다.
대단한 상이다. 그는 범이다.
호랑이.
김종서 대감의 강렬한 카리스마가 폭발합니다. 이 화면 역시 자연광이 아닌 조명을 다 쳐서 만든 장면입니다.
사람들 말대로 상이 정말 좋사옵니다.
그렇게 김종서 백으로 사헌부에 취직을 하게 된 낙하산 내경.
벼슬이지 벼슬. 이놈 누가 본다. 채통 없이.
이 씬을 찍을 때 콘티엔 없었는데 갑자기 두 배우가 아웅다웅하는 연기를 했다고 합니다. 관직에 오를 사람들의 관상을 보게 된 내경의 엄청난 활약.
썩은 내가 나요, 썩은 내가.
저런 순박한 얼굴에서 어떻게 탐욕을 읽었소이까?
입소문을 제대로 타서 줄 서서 기다리는 관상 맛집이 되고 맙니다.
상이요? 예. 여기 잠깐 여기만 잠깐 쓰시고 꼭 좀 기다리시고.
감독에게 사람들 줄을 세우라는 주문만 받고 펼친 조정석 배우와 보조 연기자들의 애드리브 열전입니다.
김 선생.
내경이 잘 나간다 싶으니 바로 빨대를 꼽으려는 연홍. 내경을 위해 독채 기와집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가마?
우리는 동업자가 아닙니까?
살아생전 콜 가마도 타보고 신분이 상승해가는 것을 즐기고 있는 내경과 팽헌입니다. 감독은 내경의 신분 상승을 의상에 색을 입혀가는 과정으로 표현했습니다. 한편 궁에서는
공직자들의 부패가 이토록 느는 것이냐.
이 컷은 누가 봐도 full CG죠.
뛰어난 관상가 한 명을 감찰에 참여케 하였사옵니다, 전하.
이 장면은 크로마 매트 앞에서 촬영한 후 합성한 컷입니다. 김종서 대감의 신임을 받아 궁에까지 입성하게 된 내경. 이 컷은 실제 경복궁에 들어가서 촬영할 수 없으니 근정전 소스만 촬영해온 후 CG로 심었습니다. 총구석 몰락한 양반 출신인 내경이 왕을 아련하는 순간입니다.
전하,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궁의 내부는 양수리에 세트를 지어 촬영했습니다. 내경과 문종과의 거리를 최대한 멀게 느껴지도록 지금까지 궁 세트보다는 좀 더 크게 제작하고 조명으로 깊이감을 더했습니다.
사람의 앞날까지 예측하긴 힘들겠지.
학문을 좋아하고 훌륭한 인품을 가졌으나 몸이 병약했던 조선의 5대 임금 문종. 몸은 약하지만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임금을 표현하기 위해 누굴 캐스팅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부작용이 생긴다면 즉시 파면 조치할 것이니라.
김태우 배우는 귀가 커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네요. 사관이 모든 대화를 기록하고 있으니 일단은 하고 싶은 말을 숨기는 문종입니다.
아니, 임금이면 단가? 똥개는 또 뭐야?
누군가 관상을 보고 돈 대신 주고 간 백구. 이 귀여운 강아지에는 슬픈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사실은 여러 중요한 장면에 강아지를 등장시키려고 했다고 합니다. 특히 가장 마지막에 목젖을 잘라 목소리가 안 나오는 팽헌이 한명회를 보고 소리치려 할 때 팽헌의 목소리 대신 옆에서 이 강아지가 짖는 장면을 찍으려 했는데요. 마지막 촬영을 할 때까지 개가 옆에 있었는데도 너무 정신없이 촬영을 하는 바람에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고 강아지를 빼놓고 촬영을 마쳤다고 하네요. 감독은 눈물을 머금고 다른 강아지 컷들을 거의 삭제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컷만큼은 꼭 쓰고 싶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전하! <laughs> 자, 임금이요? 임금이다.
조선에 왕의 자리를 탐내는 자들이 여럿 있다.
왕의 자리를 탐내는 자들을 관상으로 가려내 알려달라는 문종. 쿠데타로 왕위에 오른 이방원과 같은 상을 찾아내야 합니다. 임금이 그림을 선물로 내린다는 핑계로 중요 인물들의 관상을 보던 중 가장 위험한 인물로 여겨지는 수양대군을 만나려 하는데,
그림을 내리쳤다.
아니 그런데 좀 이상합니다.
결코 왕이 찬탈을 감행할 그런 그릇은 못 되옵니다.
뭔가 이상하지만 몸도 마음도 지쳐서 이 말을 믿고 싶은 문종. 그 심리를 간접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조명으로 문종의 얼굴을 어둡게 표현했습니다.
남아있는 세자가 걱정이로다.
그리고 아들에 대해 이야기를 할 때 얼굴이 보이도록 설정했습니다. 문종의 부성애와 내경의 부성애가 오버랩되도록 이 장면 뒤에 내경이 아들을 만나게 되는 장면을 연결시켰습니다.
왜? 아는 자요?
이것이 이름도 바꾸고
아들의 어두운 미래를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으나 이를 말릴 수 없음을 깨닫는 내경입니다.
기왕 이렇게 된 거 잘해보던지.
세자가 왕의 자리를 지키기 힘들 것이니 김종서를 찾아가 도와라.
내경에게 엄청난 비밀 교지를 남기고 세상을 떠난 문종.
수양은 어떠하더냐? 그들 중 가장 기가 약하고 보잘것없었사옵니다. 어리석은 소리.
뭔가 잘못된 것을 느끼는 내경.
수양대군 납시오!
한국 영화 역사에 길이 남을 강렬한 등장신. 얼굴에 그림자가 걷히며 수양의 얼굴이 드러납니다. 이리를 상징하는 사냥개 짖는 소리, 배우의 연기, 의상, 음악까지 정말 완벽한 장면인 것 같은데요. 감독은 영화 하녀에서 이정재 배우의 세련된 고급스러움과 여유로움을 보고 수양대군 캐릭터에 그대로 녹여내 주길 원하고 캐스팅했다고 합니다.
잔인무도한 이리 역적의 상이다.
원래 시나리오에는 상복을 입고 등장하는 장면이었는데 등장인물들이 너무 똑같은 옷을 입고 있으면 임팩트가 약할 것 같아 사냥을 다녀왔다는 설정을 추가했습니다. 사냥복 역시 모두 같은 걸 입고 있으면 수양이 구분되지 않을 것 같아 의상 감독에게 수양의 옷은 털을 붙여달라고 촬영 며칠 전에 급하게 부탁했다고 하네요. 이정재 배우의 카리스마도 강렬하지만 송강호 배우 표정 역시 압권인데요. 인물을 마주치는 순간 관상을 보는 내경은 감독이 주문하기 가장 어려운 연기였다고 하는데요. 상황만 설명하고 그 표현은 온전히 배우에게 맡겨야 하기 때문이죠. 연홍을 만날 때는 가볍고 대수롭지 않게 보는 표정을, 김종서를 만날 땐 존경심과 경외감을, 그리고 수양을 만날 때는 악당을 마주보는 고통과 공포를 이렇게 표현해내는 송강호 배우입니다. 자, 이렇게 영화가 시작하고 57분 만에 최대 빌런 수양대군이 등장했는데요. 이제부터 개인의 이야기가 아닌 조선 역사의 소용돌이가 펼쳐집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센터장도 춤추게 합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 쉽게 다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